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유지관리공학에서 비파괴 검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파괴 검사 장비를 소개를 하고요. 또 비파괴 실험을 어떻게 하는지, 또 비파괴 실험이 끝난 이후에 데이터 정리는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비파괴 장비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이시는 요 장비가 슈미트 햄마라는 장비입니다. 슈미트 햄마는 뭐 구조물의 반발 경도를 측정을 해서 압축 강도를 추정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이 장비가 N형 슈미트 햄마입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실험실에서 여러분들 그 실습으로 많이 사용하는 장비입니다. 요것 외에 여기 이제 여러분들 이제 이론 시간에 보셨던 여기 기록지가 달려 있는 부분은 뭐냐면 NR형 슈미트 햄마입니다. 조금 N형에서 진보되어 있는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장비는 전자기록식 슈미트 햄마입니다. NR형에서 더 진전되어서 기록도 볼 수 있고요. 여기 이제 디스플레이 창에서 직접 우리가 N 값을 볼 수가 있고, 또 보정형 값들이 여기에 이제 보정하는 방법이 있었잖아요. 그죠? 우리가 방향에 대한 보정, 그 다음에 습윤 상태에 대한 보정, 응력에 대한 보정. 지금 여기서는 이제 습윤 상태와 응력에 대한 보정은 되지 않고 방향에 대한 보정은 우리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방향에 대한 보정을 할 수 있게끔 슈미트 햄마에 대한 N형 그 전자기록식 장비입니다. 방향에 대한 보정이 일정 부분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요 시트를 잠깐 봐주시면요. 요 시트가 이제 슈미트 햄마에 의한 그 강도 실험을 하고 우리가 적게 되는 이제 기록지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 요 장비는 뭐냐면, 요 장비는 이제 초음파 속도를 전달, 초음파 속도법에서 사용하는 그 초음파 장비입니다. 그래서 요 장비는 여기 이제 발신자와 수신자가 있는데, 발신자에서 이제 초음파를 쏘게 되면 발신자에서 도달하는 이 전달 속도를 가지고 압축 강도를 추정하는 장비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요 시트는 초음파 속도를 측정해서 압축 강도를 추정하게 되는 초음파법에 의한 압축 강도 결과 시트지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보셨죠? 탄산화에 의해서 탄산화 깊이를 측정해서 콘크리트 내구 수명을 예측하는 결과 시트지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콘크리트 균열 외관 조사를 하는 결과 시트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시면 요게 이제 여러분들 균열 확대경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균열을 측정하는 균열 확대경입니다. 여기 안에 보시면 이제 눈금이 돼 있어서 균열의 폭을 측정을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 확대할 수 있는 이제 현미경 비슷하게 이렇게 돼 있는 장비입니다. 자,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요 장비는 철근 탄성 장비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철근 탄성 장비고요. 요거는 여러분들 제가 이제 이론 시간에 수업 시간에 이제 말씀을 드렸듯이 콘크리트 내부에 이제 철근이 배근되어 있잖아요. 그랬을 때 그 철근의 상태를 측정하는 장비입니다. 그래서 매입되어 있는 철근의 직경, 그 다음에 철근의 피복 두께, 그 다음에 철근의 배근 상태 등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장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여기는 이제 Profometer 5, 그 다음에 Profometer 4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 두 개 다 이제 철근의 상태를 측정하는 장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제가 이제 요 N형의 슈미트 햄마를 가지고요, 직접 반발 경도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장비에 이제 값을 적으면서 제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쪽으로 오시면, 자, 이 가벽은 여러분들 이제 안전진단을 하기 위해서 임의로 벽체를 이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면 슈미트 햄마를 측정하는 순서들을 우리가 한 번씩, 자, 지금부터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 자, 이쪽으로 한번 와보실까요? 이쪽으로 와보시면 제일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 그 구조물의 바탕면을 깨끗하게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런 어떤 그 골재라든지 공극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으면 그 반발 경도 값에 어떤 그 편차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이런 부분들은 피해서 제가 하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자, 제일 처음에는 뭘 해야 되냐면 표면면을 마무리를 해줘야 됩니다. 연마석으로 매끈하게 어떤 요철이나 굴곡 같은 것들이 없게끔 표면 처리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표면 처리가 되었으면, 자, 어떻게 돼요? 이제 타격 포인트, 타격점을 이제 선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타격점은 우리 수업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한 점을 기준으로 상하, 좌우 3cm 간격으로 20점을 타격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직접 자를 가지고, 잠시만요.
자, 표면 처리를 한 부분에 표면 처리가 끝났으면 타격 포인트를 이제 우리가 이제 타격 포인트를 지정을 해줍니다. 자, 이때 이제 뭐 펜이나 분필 같은 걸 가지고 정확하게 3cm 간격으로 자, 이렇게 3cm 간격으로 표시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 지금 좌측 방향으로 3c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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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cm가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 아랫 방향으로 3cm 간격으로 또 표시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자, 5, 10, 15, 20, 25 했는데 이제 뭐 25점, 그러니까 20포인트 이상이니까 오늘은 지금 시트지에 그 20점을 포인트를 그 이제 적기로 되어 있으니까 20점만 타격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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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타격점이 포인트가 찍어졌으면, 자, 이게 슈미트해머입니다. 슈미트해머는, 자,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이렇게 땅 하고 시설물의 표면에 이제 경도값을 측정을 해서 그 측정된 경도값을 강도 추정식에다 넣고 강도를 추정하게 되는 겁니다. 그 강도 추정할 때 이제 뭐 재련계수를 넣는다든지, 아까 우리 장비를 설명할 때 그 보정에 대한 것들도 제가 설명을 드렸잖아요. 각도에 대한 보정, 응력 상태에 대한 보정, 수변 상태. 자, 지금 이 슈미트햄머를 측정할 때 가장 좋은 자세는 배꼽과 가슴 사이에 슈미트햄머가 놓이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가슴, 자, 가슴에서 배꼽 사이에 얘가 눌리도록 해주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 이제 브레이킹, 얘를 이제 멈추는 브레이크가 있어요. 브레이크. 브레이크는 타격을 한 다음에 브레이크를 걸어서 이 값을 볼 때 용이하게끔 해주는 장비가 이제 이 브레이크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첫 점을 타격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놓고요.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 지금 여기를 보시면요, 이제 값이 쭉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한 눈금은 2호다 차이고요. 지금 여기를 한번 읽어보시면요, 40에 쭉 가서 이제 한 46. 한 47 정도 되죠. 그죠? 6하고 8 사이에 있으니까 한 47 정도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다 시트에다가 제가 이렇게 적을게요. 47 이렇게 적겠습니다. 47. 자, 이런 상태로 지금 나머지 19점의 타격을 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값을, 두 번째 포인트를 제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지금 보시면요. 자, 48과 50 사이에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40, 얼마일까요, 여러분? 49가 됩니다. 자, 49라고 제가 적겠습니다. 49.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포인트를 타격을 하겠습니다. 세 번째 포인트. 세 번째 포인트는, 자, 51이 나왔습니다. 51. 51. 그러면 여기에 51이라고 적겠습니다. 51. 네 번째 포인트. 네 번째 포인트는 56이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포인트. 다섯 번째 포인트는 지금 보시면요, 45 정도 나오나요? 예, 45. 자, 45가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제가 다 측정하는 이유는 뭐냐 하면, 여러분들하고 지금 이 실험이 끝나면은 이 결과 정리. 자, 여기 한번 주실래요? 자, 결과 평균값 R 구하고요. 고정치 델타 R, 기준경도 구하고 압축강도 재련계수에서 추정 압축강도 F까지, 그 다음에 기준하고 판별하는 것까지 지금 계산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 다시 한번 보시면 지금 여기 이제 규격을 한번 확대를 좀 해주세요. 자, 요 규격을 보시면요. 지금 우리가 실험하고 있는 요 규격, 요 콘크리트 구조물의 규격입니다. 램콘 규격이죠. 그죠? 그래서 25에 150에 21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러분들 아마 1학년 때 저하고 이제 건설 재료를 배웠을 때 그때 이제 콘크리트 규격 이름에 대해서 배웠는데 그때 25라는 건 첫 번째 기재되어 있는 25는 굵은 골재 최대 치수 Gmax죠, 그죠? 두 번째 150은 슬럼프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21은 콘크리트 설계 기준 강도입니다. 그죠? 그래서 21을 기준으로 해서 얘가 어떻게 지금 OK 상태인지 NG 상태인지도 안정성이 있는지 없는지도 판별을 할 수 있겠죠. 그죠? 자, 다음 여섯 번째 타격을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지금 정확하게 50이 나왔네요. 그죠? 50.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일곱 번째는 얼마 정도 나왔습니까? 지금
7 정도 나왔습니다.
57 정도 나왔죠. 그죠? 57. 57. 자, 그 다음에 여덟 번째. 그럼 얘는 56인가요? 56인가요?
예, 56입니다.
56. 자, 56. 그 다음에 얘는 53인가요? 53이죠. 그죠? 52하고 4하고 사이에 있으니까 53 정도 나왔습니다. 53. 그 다음에 자, 얘는 지금 조금 줄었어요. 그죠? 얘는 47, 6하고 8 사이에 있으니까 47입니다. 그죠? 47. 그 다음에 11번째. 자, 얘는 지금 54가 나오네요. 그죠? 2, 여기 54, 두 번째 눈금이 있으니까 54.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6하고 8 사이에 있으니까 57 정도 나왔어요. 57. 57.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얘는 56인가요?
56입니다.
예, 56.
56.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보십시오. 여기 찍었는데 홈이 있어요. 요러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제가? 요 홈을 피해서 아래나 옆이나 위쪽을 타격하시면 돼요. 자, 여기 좀 확대 좀 해주실래요? 요런 홈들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요 홈에다가 타격을 하지 마시고요. 아래 또는 위, 좌우로 피해서 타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조금 간격이 있는 여기 아래쪽에 타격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는 지금 얼마 되냐면 50하고 50, 55 정도 되네요. 그죠? 55. 자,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하면 52하고 4 사이니까 53. 53. 자, 여기는 지금 6하고 8 사이니까요. 47이 되네요. 그죠? 47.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50 얼마입니까?
56 정도 됩니다.
56. 자, 56. 자, 참, 말씀이 좀 늦었는데 오늘 저의 이제 보조 역할을 해주시는 선생님은 이혜원 그 선생이 지금 해주고 있어요. 이혜원 선생 여러분 잘 아시죠? 여러분 선배시고 지금 우리 이제 근로학생으로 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혜원 선생이 지금 도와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세 번째 이렇게 하면 지금 58, 그죠? 58이죠? 58. 58. 자, 이렇게 하면 지금 55인가요?
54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54? 54로 합시다. 54. 54. 자, 마지막입니다. 자, 마지막에도 지금 여기 좀 확대 좀 해주실래요? 여기 보시면 지금 홈이 있어요. 홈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타격하면 안 된다고 했죠. 그러면 여기 옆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옆에다가 제가 타격할게요.
이렇게 하면 지금 이건 얼마입니까? 59인가요?
예, 59입니다.
59 정도 나왔습니다. 자, 저쪽으로 갈게요. 이제 봅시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좀 확대 좀 이렇게 좀 해주실래요? 자, 이렇게 이제 측정이 된 겁니다. N형으로 지금 이혜원 학생하고 저하고 둘이 이렇게 지금 측정을 다 했어요. 그래서 요 뒷부분부터는 제가 이제 연구실에 가서 여러분들하고 하나하나 이제 다시 자, 요 부분은 지금 우리 이제 실습하고 있는 요 자리가 지금 공학관 지하에 있는 구조재료 실험실입니다. 구조재료 실험실에 있는 기둥이 되겠습니다. 기둥. 기둥에 이제 얼마나 기둥이, 지금 이 건물이 한 30년 넘은 건물이거든요. 그래서 이 건물의 이제 기둥에 그 기둥의 콘크리트 강도는 어느 정도인지 한번 우리가 알아보려고 해요. 그러면 이번에는 NR형이 아닌 전자기록식 슈미트 햄머를 가지고 제가 한번 실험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이 기록식 슈미트 햄머 같은 경우는요. 자, 보시면 자, 여기에 지금 비주얼 창에 N은 횟수고요. R은 지금 반발 경도 값입니다. 얘들이 다 어떻게 됐냐면 여기에 표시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프린터 용지 보이시죠? 여기에 이제 프린팅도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N형을 가지고 썼을 때는 우리가 이제 측정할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값을 읽으셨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얘는 그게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훨씬 좋죠. 훨씬. 자, 지금 보시면, 자, 다시 한번, 자, 제가 이제 여기에 지금 그 타격점을 포인트를 지금 3cm 간격으로 제가 빨간 분필, 지금 파란 분필도 있고 여러분들 학생들 이제 실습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좀 지저분한데 표면 처리를 해서 지금 미리 제가 3cm 간격으로 타격점을 다 표시를 해놨습니다. 다 표시를 해놨고요. 그러면 제가 이제 20점을 이제 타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잠시만요. 여기 보시면, 자, 지금 제가 이제 20점을 타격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딱 피면 00로 세팅이 딱 됩니다. 자, 00 세팅 됐죠. 그러면 자, 첫 번째 타격점부터 할게요. 자, 첫 번째 타격점을 타격을 했더니 R 값이 51이 나왔어요. 자, 두 번째는 38이 나왔습니다. 자, 세 번째 49, 네 번째도 39, 다섯 번째는 42. 자, 훨씬 편하죠?
예.
쭉 지금 다 표시가 되는 거예요. 횟수별로. 그러면 제가 나머지는 그냥 다 타격을 하겠습니다. 자, 20점에 대한 타격은 다 진행이 됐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를 기록을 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여기 프린터 기능이 있어서 지금 자, 이렇게 쪽에 한번 확대를 좀 보실래요? 자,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에 20점 타격점에 대한 반발 경도 값이 다 표시가 됐습니다. R 값이. 되게 편리하죠, 그죠? 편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 값을 이제 이쪽으로 오실까요? 얘를 딱 이렇게 찢으셔서요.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기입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기입을 하셔서 앞쪽과 마찬가지로 이제 여기에 다 표시를 해놓고 이제 결과 정리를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쪽으로 오시면, 자, 이쪽으로 한번 와보실까요? 이쪽으로 와보시면, 자, 이쪽으로 와보시면 자, 얘가 이제 가장 최근에 개발된 겁니다. 근데 요즘은 보시면 이제 먼저 이제 N형이 먼저 제일 처음에 개발됐고요. 그 다음에 NR형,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기록식 슈미트 햄마까지 개발이 됐는데, 최근에는 얘가 이제 뭐 이제 스마트 기기로 연동이 돼서 이제 그 실무에서 이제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기술은 진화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슈미트 햄마 그 시험에 대한 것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